대학에 입학하면서 가장 기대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오리엔테이션인데요. 경북 포항에 있는 한 대학교에서 열린 특별한 오리엔테이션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금성현 기자입니다.
양손 가득 짐을 들고 학교로 들어오는 학생들의 얼굴에 설레는 웃음꽃이 펼쳐져 있습니다. 한동대학교 오리엔테이션, 이른바 한스트에 참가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Handong Spiritual Training을 줄여서 HANST라고 부르고요. 한동이 하나님의 대학으로 어떤 의미인 건지, 한동이 무엇을 추구하는 학교인 건지를 전달하려고 하고요. 또 내가 왜 한동에 왔는지, 하나님께서 왜 이끄셨는지를 또 발견하면서 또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그러한 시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4박 5일간 진행되는 오리엔테이션에서는 한동대학교의 설립 목적과 더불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문화들을 경험하고 학교 생활에 필요한 정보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매일마다 예배가 있습니다. 한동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예배의 자리를 또 느낄 수 있고요. 뭐 야외 프로그램이라 해서 뭔가 액티비티하고 즐거운 게임 프로그램도 있고요. 세족식이라고 해서 우리 선배들이 혹은 교수님들이 심지어 총장님까지도 신입생들을 위해서 발을 닦아주는 시간도 있고,
이외에도 전공체험과 졸업생 특강 등을 통해 앞으로 배워나갈 전공에 대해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시간도 마련하여 신입생들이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대학 생활을 어떤 식으로 시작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아무래도 그 막연함이 모든 신입생들에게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대부분의 정보는 혼자서 습득하고 혼자서 찾아 나가야 할 텐데 한동에 있는 이 한스트는 그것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게 만들어주기에 더욱 특별한 것 같습니다.
올해로 17회를 맞이하고 있는 한스트는 매년 약 250여 명의 재학생들의 자원봉사를 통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 단 5일의 행사를 위해서 거의 2달 동안 준비를 합니다. 이 기간 동안 금전적 이득은 없습니다. 이 친구들이 그저 한동대학교의 신입생들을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모였고,
제가 한동에서 받았던 과분한 사랑을 다음 세대한테 그대로 흘려주고 싶었어요. 누군가 내 옆에 함께 해준다는 것이, 기도해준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를 제가 체험했기 때문에.
누군가 그 내리사랑이라는 문화를 실천해야 한다면 이제는 내 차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한동대학교의 한스트는 단순한 오리엔테이션을 넘어 대학의 정체성과 가치를 전달하는 중요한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헌신적인 섬김과 공동체 정신을 통해 아름다운 의미를 가진 행사가 계속해서 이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CTS 뉴스 금성현입니다.